주술 약발이 끝났습니다. 천공의 해리스 점괘도 꽝. 명태균 여론 도술도 꽝. 다 끝났습니다. 나 감옥 가나요? 그 쉬운 걸왜 묻습니까? 김건희 감옥 가지요. 주술로 청와대 옮기고, 숫자 2천에 광적으로 집착하고, 우크라이나 불길을 못 끌고 와, 안달하는 세력. 김치찌개 말고는 하는 게 없고, 부자감세 말고는 정책이 없고, 검찰은 김건희 딱가리로 만든 자들. 주술과 황금과, 권력이 합친 주술 카르텔, 저들이 끝까지 버틸 수 있습니까? 국회 임기는 윤석열보다 1년 길고, 국민 임기는 영원 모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다못 버텼는데, 무슨 수로 버팁니까 오늘이, 다섯 번째 집회입니다. 50일 후 트럼프 취임 전에 판을 바꿉시다. 성탄절은 주술정권 퇴치를 노래하고, 송윤휘인 10명만 모여도 시국선언을 하고, 트럼프에겐 평화로 노벨상을 구원합시다. 오, 오, 25, 25주 6개월 안에 승부를 냅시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윤석열을 심판하라! 이재명은 무죄다! 이게 다른 얘기입니까? 같은 얘기입니다! 이재명 조국은 털고, 김건희 한동훈은 덮는 건 법치가 아닙니다! 흑인이라 기소하고, 백인이나 봐주면 미국에선 위헌입니다. 내 맘대로 수사하고 골라잡아 기수하고 권력인 기고 국회에 대든다. 이게 검사니까 입주어폭이지 윤상열을 심판하고 김건희를 단죄하고 박대령을 지켜주고 이재명과 함께하는 싸움. 정권 심판! 농단 심판, 검찰 심판, 이 모두가 하나의 민주주의 투쟁입니다. 왜? 해병대의 주인도, 서초동의 주인도, 용산의 주인도, 우리 대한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촛불로 모자랐습니다. 사법 정의도, 민생 개혁도 남북 평화도 허약했습니다. 민주당도 반성하고 이재명도 더 연마할 겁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영화 아바타의 영혼의 나무가 나옵니다. 모든 가지가 하나하나 숨쉬며 하나의 생명을 이룬 거대한 나무. 이재명 대표가 집단지성을 그 나무와 같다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집단지성이고 주인이고 영혼이기 때문에 민주혼의 집단 지성이 주술의 이단 왕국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선조들은 창조적이었습니다. 3일 만세는 한류의 출발이었습니다. 행진하며 외치기는 만세가 최고입니다. 마무리 구호는 만세로 하겠습니다. 특강 관찰 만세, 사법정의 만세, 정권 심판 만세, 민주주의 만세, 대한민국 만세. 내년에는. 나라를 바꿉시다! 감사합니다!